네, 시작하기 전에 여러분들이 혹시 놓쳤을 좋은 영상 한 몇 개 한번 알려드릴게요. 일단 2200조 부양책이 시작이 됐는데 이게 과연 저희 주식시장에 득일까 독일까에 대해서 나눠본 그런 게 있어요. 그래서 이거 잠깐 보고 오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다음에 미국 주식 빨리 시작하고 돈 없어서 못한다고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이것도 한번 보고 오시면 좋을 것 같고, 나스닥 많이 하시는 분들은 S&P 섹터별 수익률 같은 거 알아보는 영상도 있으니까 이것도 한번 보고 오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다음에 고점 매도 저점 매도 요거 보고 오시면은 최소 저점에서 엄청 바닥에서 못 사더라도 그래도 고점에서 사시진 않을 겁니다. 그래서 이것도 한번 보고 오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은요, 평균 단가 올라가도 제가 추매를 하고 싶은 주식 세 가지 알려드릴게요. 지금 제가 요번 하락장에 조금 낮게 샀는데 그래도 더 공부해보고 하니까 추매를 하고 싶어서 추가 매매 하고 싶어서 여러분들과도 나누고 싶어서 이렇게 영상을 제작을 했고요. 일단 시작 전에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고요. 그 다음에 투자 권유는 절대 아닙니다. 그냥 제가 공부하고 좋다고 생각하는 주식 같이 나눠보는 거니까요. 같이 공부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래서 평균 단가 올라가도 추매하고 싶은 주식 세 가지 중에 첫 번째는요, 바로 페이팔입니다. 페이팔은 여러분들도 잘 아시다시피 이제 핀테크 기업이고요. 그 다음에 여러 가지 지금 하고 있고, 이제 crypto도 이제 cryptocurrency 가상화폐도 이제 사고 팔게 이렇게 할 수 있는 그런 플랫폼을 갖췄고요. 그래서 페이팔 한번 보시면 지금 최고 309불까지 갔었어요. 309불까지 갔다가 지금 이제 이번 하락장에 거의 한 25% 빠지고요. 지금 이제 11% 정도 이제 회복을 했네요. 아직까지 갈 길이 많고요. 그래서 만약에 고점까지 간다고 치면 지금 가격이 249불이니까요. 309.14에 249.98 하면은 네, 아직까지 20, 지금 사서 고점까지만 가도 지금 거의 24%를 수익을 얻으실 수 있고요. 그래서 페이팔 같은 경우에는요, 지금 이렇게 2025년까지 거의 지금 2021년 거의 3배, 3배 가까이 거의 3,000 billion 정도의 payment가 이제 이루어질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최근에 나온 Q4 result도 굉장히 잘 나왔죠. 2020년. 그래서 EPS도 잘 나왔고요. 그 다음에 뭐 revenue도 잘 나왔고, 그 다음에 2021년 이제 forecast도 정말 잘 나왔어요. 그래서 revenue도 이렇게 큰 company가 이 페이팔 같은 경우에는 되게 큰 회사잖아요. 네, 이런 큰 회사가 double digit growth, 뭐 19% 뭐 이런 식으로 19% revenue가 이렇게 성장을 하고 EPS도 잘 나오고요. 그다음에 PayPal targets 750 active accounts by 2025. 그러니까 계속 계속 이렇게 클 수 있는 그런 회사, 지금도 크지만 계속 클 수 있는 20%, 25% 이런 식으로 double digit growth를 할 수 있는 그런 회사를 여러분들이 투자를 해야 더 좋은 수익률을 낼 수 있잖아요. 그래서 일단 페이팔 같은 경우에는 이런 식으로 가상화폐, 그 다음에 굉장히 유저들도 많아질 거고 revenue도 이렇게 많아질 거고 EPS도 좋고요. 그래서 페이팔을 지금 구매하셔도 전혀 문제 없을 거라 보여지고요. 그렇기 때문에 저도 페이팔을 하락장에서 좀 담았지만 마음 편히 담지 못해서 평균 단가가 올라가도 추매하고 싶은 주식 중에 한 가지로 저는 페이팔을 골랐습니다. 자, 첫 번째 주식은 알아봤고요. 이게 핀테크 기업이었잖아요. 그러면은 너무 핀테크만 가면 안 되니까, 자, 이제 그러면은 두 번째 주식을 한번 같이 알아봅시다. 두 번째는 바로요, 엔페이즈입니다. 엔페이즈는요, 일단은 요번에 조정을 굉장히 많이 받았어요. 조정을 굉장히 많이 받아서 거의 38%가 떨어졌거든요. 38%가 떨어져서 132불까지 갔는데 이제 지금 31%나 또 상승을 했습니다. 31%가 상승을 했는데 지금 이제 고점은 52주 최고는 이제 229.04고요. 그 다음에 174.16 하면은 아직까지 31%나 더 갈 수 있습니다. 고점까지 가면요. 지금 사서 31%요. 자, 그러면 엔페이즈를 제가 왜 이렇게 추매를 하고 싶냐. 자, 여기 보세요. 항상 이게 태양광으로 하면은 이제 엔페이즈랑 솔라엣지 이렇게 되는데, 자, 2019년, 2020년까지만 해도 사실 솔라엣지를 사람들 더 선호를 솔라엣지가 훨씬 더 잘 나가다가 이제 엔페이즈가 이제 profit margin이 2020년부터 이렇게 확 늘면서 이렇게 지지부진하고 있을 때 이렇게 확 늘면서 2021년도 굉장히 미래가 밝게 일단 전망이 나왔고요. 항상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렸다시피 solar PV는요, 굉장한 미래 산업입니다. 굉장한 미래 산업이고, 이게 solar랑 wind가 100% 이런 기름을, 가스를 replace 할 수는 없어요. replace를 할 수는 없지만 그래도 이렇게 굉장한 미래 산업이고 나중에 2050년까지 가면 이 wind랑 solar가 거의 한 반 이상을 차지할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태양광의 미래를 보는 저고요. 그 다음에 이제 바이든이 곧 3조 달러 인프라에 대해서 이야기를 할 건데 여기에 큰 부분이 클린 에너지입니다. 그래서 클린 에너지는 이제 solar panel이랑 그런 wind랑 이런 것들을 더 지향할 거기 때문에 엔페이즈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하락장에 좀 담았다가 지금 이제 좀 올라가고 있어요. 굉장히 이제 가파르게 오르고 있는데 저점에서 이제 31%, 32% 정도 오르고 있는데, 네, 엔페이즈 같은 경우에는 아무리 지금 제가 하락장에 샀다고 해도 평균 단가 올라가면서까지 이제 추매를 하고 싶은 주식 중에 하나입니다. 자, 그래서 일단 첫 번째로 페이팔, 핀테크 주식 알아봤고요. 두 번째는 이제 에너지 쪽 알아봤고, 클린 에너지. 자, 그럼 마지막은 뭘까요? 평균 단가 올라가도 추매하고 싶은 주식 세 가지 중에 마지막은요, 바로 타투 셰프입니다. 타투 셰프는요, 타투 쉐프 모르시는 분들도 있겠지만 타투 쉐프 같은 경우에는 6개월 동안 사실 주가가 지지부진했어요. 지지부진했고 하지만 타투 쉐프 같은 경우에는 저는 굉장히 만족스러운 4분기 실적이 나왔다고 생각을 하고 2021년도 굉장히 좋다고 봅니다. 그래서 revenue도 굉장히 많이 increase 했고 거의 50% 성장을 했고요. 그다음에 net income도 네, 좋았고 이번에 뭐 tax benefit 때문에 이렇게 늘긴 했지만 그래도 작년에 2.2, 그 다음에 2021년에는 훨씬 더 좋은 네, 2.5에서 5 million. 그래서 저는 5 million 정도 가까이 봅니다, 이거를. 그래서 2021년에 굉장한 네, revenue growth도 보여줄 거고요. 그 다음에 gross margin도 이제 20에서 25%는 굉장히 많은 거거든요. 그 다음에 뭐 EBITDA도 이제 8에서 10 million 이렇게 지금 굉장히 잘 나온 실적 발표를 보여줬고요. 그다음에 타투 쉐프 같은 경우에는 이제 여러분들 다 아시다시피 이런 코스트코, 그다음에 월마트, 그다음에 샘스클럽, 그다음에 타겟 이런 데 납품을 하고요. 굉장히 turnaround 좋다고 합니다. 그래서 굉장히 product가 많이 늘었어요. 그래서 외국인들이 좋아하는 mac and cheese랑 그다음에 뭐 acai bowl, 그다음에 뭐 피자, 컬리플라워, 뭐 여러 가지 버거랑 여러 가지 그 미국인들이 요즘 건강을 굉장히 많이 신경 쓰는데 이런 plant-based food 같은 거 굉장히 많이 팔고요. 그리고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비욘드 미트 같은 경우에도 지금 굉장히 주가가 1년 동안 많이 뛰었죠. 1년 동안 지금 거의 140%나 뛰었는데 사실 뭐 비욘드 미트랑 뭐 1대1로 비교하기는 좀 그렇지만 저는 타투 셰프가 앞으로 훨씬 더 클 수 있고 뭐 앞으로 이제 점점 이렇게 성장하다 보면은 이제 dividend 배당주도 될 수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하기 때문에 저는 일단 타투 셰프를 평균 단가 올라가면서까지 추매를 하고 싶은 주식 중에 하나로 제가 소개를 드렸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네, 페이팔이랑 엔페이즈랑 그다음에 타투 쉐프 이렇게 알아봤고요. 여러분들이 생각하시기에 네, 좋은 주식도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러면 오늘 여기까지 하고요. 마무리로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릴게요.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